이번 주간부터는 고린도 후서를 함께 읽습니다. 또 고린도 전서보다 짧기 때문에 갈라디아서도 함께 읽습니다. 갈라디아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갈라디아서는 월요일부터 새벽에 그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에다가 우리 성찬식까지 합니다. 성찬식을 영어에서 Eucharist라 그러거든요. Eucharist는 원래는 신약 성경에 쓰여진 언어인 헬라어입니다. 근데 이 Eucharist가 은혜, 은사, 감사, 성찬 모든 단어에 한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 감사주일 예배 성찬 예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의 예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전서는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자. 그리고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여러 잡다한 문제들에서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강하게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는 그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 우리가 약할 그때에 강하게 나타난다 라는 내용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굉장히 목회적 감성을 가지고 뜨거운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보낸 거지요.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적어놨지요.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안 적어놨군요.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가까이 있으니까 찾아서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믿으시고 크게 아멘 화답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아멘이 영광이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우리가 예, 그 어떤 조건도 달지 않고 아멘 받아들입니다. 그런 자세하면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거죠. 지난 수요일 날 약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았습니다. 근데 바울은 진짜 표적, 진짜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진짜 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러면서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낮은 자들, 천한 자들을 들어서 높은 자들을 멸하시고 강한 자들을 꺾으시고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실까요? 우리 몸이 많은 병을 가지고 있어서 약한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실까요? 우리 성도님 윗대 조상들이 어떤 분들입니까? 전에 진품 명품에 아주 중요한 유물을 하나 갖고 온 사람이 있었더라고요. 그 이제 아주 오래된 고문서예요. 그래서 이게 진품인가, 가치는 얼만가 그렇게 감정을 받았는데 거기 전문 감정사들이 감정하기를 노비 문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해프닝이 벌어졌어요. 혹시 양반집이 아니고 노비 가문이라서 우리 집은 천하다, 그런 사람 하나님 쓰실까요? 아닙니다. 그 김진홍 목사님이 과거에 빈민 선교를 하셨잖아요. 근데 빈민들을 모아놓고 주님의 사랑을 전한다고 그렇게 모아서 오랫동안 하셨는데요. 나중에 그런 깨달음이 오더래요. 왜 이 사람들이 빈민들인가? 더 싸우고 더 갈등하고 그러더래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소외된 사람들, 낮고 천한 사람들 돌보라는 의미에서 그런 쪽으로 접근하기가 쉬운데 맞는 말도 있지만요. 고린도 전후서를 가만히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나는 가난한 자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나는 약한 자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 앞에 나는 어리석은 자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 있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안 고쳐주셨어요? 안 고쳐주셨어요. 세 번 주께 간구했다는 말은 끝까지 간절히 구했다는 말인데 그의 병을 고쳐주시지 않았어요. 그때 나온 고백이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부여하심 앞에 나는 가난한 자다. 주님의 강하심 앞에 나는 한없이 약한 자다. 주님의 그 지혜 앞에 나는 어리석은 자다. 중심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실제 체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 예식을 겸하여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를 읽기 때문에 고린도 후서에서 성찬 예배와 가장 가까운 말씀이 어딜까 묵상하는 중에 오늘 본문을 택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의 성육신 낮아지심과 그의 고난과 그리고 마지막 고난주간에 채찍 맞으시고 찢기신 그 살과 그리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그 사랑의 극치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성찬 예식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이 기념을 넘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십자가 능력이 체험되어지고 십자가적 삶을 사는 은혜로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까? 모든 예배 중에 성찬 예배는 먹는 예배입니다. 근데 보세요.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은 확실히 어디에 나타납니까? 몸에 나타납니다. 금식해 보셨습니까? 저는 최장 오 일 정도 해봤는데요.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밥 안 먹으면요, 온몸에 힘이 빠집니다. 우리 보통 중요한 영양소 있잖아요. 밥 같은 데 들어있는 탄수화물, 고기에 있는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 되듯이 오늘 먹고 마시는 주님의 살과 피가, 그리고 우리에게 늘 공급되어지는 일용할 하늘의 양식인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귀한 은혜 소망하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의 결과는 우리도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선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떡과 잔을 나눌 때에 이 의미를 깊이 기억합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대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새 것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세요. 그 사랑이 우리를 어느 쪽으로 강권하며 인도해 나가시는가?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의 결과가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십자가의 삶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하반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여기로 주님께서 우리를 강권해 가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새로운 피조물 우리 외울 정도로 잘 아시는 말씀인데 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또 잊어버렸지요. 아멘 하여 누구에게 영광 돌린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진짜 아멘이지. 늘 이 말씀 나올 때마다 십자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하잖아요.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열십자 옆으로는요, 나와 너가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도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우리 교회 성도들끼리 화목합니다. 움직이는 교회, 움직이는 성전에서 이제 집에 가서 가정에서 가족들과 화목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직장, 사회, 학교, 공동체에서 화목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피스메이커를 한다 그 말, 피스메이커. 여기 화목할 때 화목이 평화할 때 화자잖아요. 그리고 우리 육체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말씀하는 삶의 예배, 우리 몸으로 드리는 영적 제사가 되어지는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기까지 이르는 것이요, 진짜 헌신이고 사랑이고 희생인 것이지.
자, 그러면 고린도 후서에서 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가능한 삶을 어떤 것인가? 여러 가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기억하고 떡과 잔을 기억합니다. 아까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나누어 주셨다는 찬송을 했잖아요. 지금은 먹기 좋도록 이렇게 깍둑 썰어서 카스테라를 넣어놨습니다만 옛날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먹었다고요? 한 빵을 돌려가면서 떼서 나누어 먹었어요. 큰 그릇에 포도주를 담아서 한 사람 한 사람 돌려가면서 나누어 마셨다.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의 떡이고 하나의 포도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떡과 포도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눔으로써 이것이 우리 교회의 중요한 표지가 되어지는 것이죠. 십자가 복음의 능력은 사람이 억지로 짜낸 힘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약한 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지요. 그 중에 첫 번째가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로 삼아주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 옆 사람 축복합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향기입니다. 향기, 편지. 여러분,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려면 나의 냄새가 섞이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예? 이 향수를 만드는 사람을 조향사라 그러거든. 이 향수를 굉장히 순수한 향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칫 잘못 향수가 섞여버리면요, 굉장히 강한 악취가 난대. 이 커피 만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커피도 이렇게 섞, 섞는 블렌딩이라고 있잖아요. 그 잘못 섞어서 어? 이렇게 볶는다든지 그렇게 커피를 내리면요, 자칫 신맛만 강하게 되거나 아니면 쓴맛만 강하게 된다. 옛날 옛날에 코카콜라에서요, 이 청량 음료수 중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코카콜라고, 그 다음에 기호식품 마시는 것 중에 차 중에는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커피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을 조합해서 섞어 넣으면 진짜 히트 치겠다 해서 코카콜라하고 커피를 섞었다. 어떻게 됐을까요? 칠 개월 만에 쫄딱 망했답니다. 이게 완전히 이상하게 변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순수하게 본질만 나타내야 돼요. 영적으로 말하면 잘못된 사람의 악취는 어떻게, 어떤 게 있을까요? 종교적인 가식, 외식, 억지로 꾸미는 경건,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리게 되는 거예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예비 성도님들은 나의 냄새는 완전히 제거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만 발하는 귀한 삶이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해요. 여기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할 때는 기쁜 소식이잖아요. 슬픈 소식이 아니죠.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복을 주는 겁니다. 기쁨을 주는 겁니다. 얼굴에 호만상 찡그리고 있고, 내 회사에서 누구보다도 세상 방법 가장 잘 쓰고 돈만 나오면 막 눈이 반짝반짝반짝, 회사를 위해서 희생하라 사장님이 지시하면은 뒤에 가서 숨고, 그렇게 하면은 그리스도의 편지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없다 그 말입니다. 보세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내 의를 내려놓고 내 자랑을 가리고 내 방식을 버리고 주님의 방식 앞에 순종하고 나의 힘이 아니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인 것이죠. 자, 이를 위해서는요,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사실 사람이 뭔가 기쁨을 경험하고 행복감을 느끼고 만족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요. 없던 돈이 생기면 기분이 좋은 게 인지상정이지요. 그러나 우리의 만족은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 향해 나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인류 역사도 증가하고 우리 개인의 역사도 증가하잖아요. 진짜 돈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고요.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두둑하다 싶은데 어느 날 사라져버립니다. 오히려 그 돈이요, 더 큰 불행을 가져다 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이다, 그 말입니다. 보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칠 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 아닙니까? 특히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은요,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을 인용하잖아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캄캄하고 혼돈하고 어두운 그곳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말씀을 인용하잖아요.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는 모양이 뚝배기와 같아요. 질그릇과 같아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쉽게 깨어질 수 있는 못생긴 그릇이에요. 근데 이 그릇 안에 누가 있다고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보배이신 예수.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의 가장 중요한 신학적인 마지막 방점이에요. 약할 그때 곧 강함이라. 내가 질그릇됨을, 내가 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지. 그러면서 우리의 속 사람을 강건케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 헌금 내용에다가 찬란한 이천이십오 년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 찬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사실 개인적인 역사라든지 또 교회적인 여러 가지 아픔을 생각하면 이 찬란이라는 단어, 빛난다는 단어를 쓸 수가 없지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여지지만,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 부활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다고요. 그 힘을 우리가 공급받자고요. 주님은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데, 말씀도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그거 안 믿으면요, 그건 내 것 될 수가 없는 거지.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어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무슨 말입니까? 혹 우리가 과거에 놓쳤다 할지라도 지금 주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낙심해서 엠마오 마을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주님 나타나셨잖아요. 어떤 면에서 주님 와주세요. 우리가 낙심해서 지금 엠마오로 마을로 내려갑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베드로는요, 혼자 도망간 게 아니고 제자들하고 같이 고기 잡으러 갔어요. 막 선동해서 갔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우리 주님이었으면 그곳에 나타나셨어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너무 과거 지향적으로 패배주의로 실패의식으로 살지 말고 지금 우리 가운데 역동적으로 역사하시고 최고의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은 더 감사한 거죠. 맥주 감사주일도 있고 추수감사. 자꾸 자꾸 더 감사. 범사에 감사하니까 내일 또 감사하고 모레 또 감사. 이러한 주님의 축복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고린도 전후서에서 쫙 얘기하면서요. 가장 마지막에 강하게 강타하고 있는 것이요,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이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보세요. 유대인들의 표적을 구하는 능력 주님께서 꺾으셨어요. 지혜를 자랑하는 고린도인들, 헬라인들의 그 지혜를 주님 꺾으셨습니다. 강한 정복력을 주장하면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던 로마를 주님 무너뜨리셨습니다. 근데 가장 마지막에 뭐예요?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 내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내가 쓰임을 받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는 새벽에 말씀을 나누입시다. 말씀을 맺습니다.
바울은 큰 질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질병이 아니었겠죠. 그의 목회 사역과 선교 사역에 큰 어려움을 주는 육체의 가시였습니다. 세 번 주께 간구했다는 말은 히브리적 표현인데 끝까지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기도에 즉시로 응답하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응답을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내 은혜가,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 은혜가, 내 은혜가 내게, 너에게 족하도다. 그 말씀 주셨어요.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가 약하고 부족한 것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좋은 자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가장 강력한 공간이 나의 약함 속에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 우리가 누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니면 절대적으로 약하고 힘들고 어렵고 가진 거 없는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주인으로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 그 생각의 전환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약할 그때가 가장 강함이라. 약함 속에서 오는 십자가 복음의 강력한 힘입니다. 그러니 약한 것을 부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하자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그 원리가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니 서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빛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